창세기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사십팔 장 전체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합니다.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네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네게 나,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들 후에 내 소생은 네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내게 대하여는 내가 이전에 밧단아람에, 밧단에서 올 때에 라헬이 나를 따르는 도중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곳은 에브랏까지 길이 아직도 먼 곳이라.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랏 길에 장사하였느니라. 에브랏은 곧 베들레헴이라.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안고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손, 내 자손까지도 보게 하였도다 하셨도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첫째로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은 이제 임종을 눈앞에 둔 야곱이 요셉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전수해 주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나그네였고 험악한 인생을 살았던 야곱에게 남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을, 그리고 이것이 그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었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었고 또 소중히 여겼기에 그는 자신이 죽으면 바로 약속의 땅에 자신을 묻어달라고 그렇게 당부했던 것이죠. 삼 절 사 절 말씀 보면 요셉은, 야곱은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복주시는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가나안 땅을 영원한 소유, 영원한 기업으로 주셨음을 확신하고 있으며 이 사실을 요셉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 역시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을 약속해 주셨다는 그 사실은 우리의 흔들리지 않는 소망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불러주셨고 또 약속해 주셨음을 늘 기억하고 또 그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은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함으로써 그들을 언약 공동체의 두 지파로 삼는 장면입니다.
먼저 야곱은 손자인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자신의 아들로 삼겠다는 말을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손자를 아들 삼는 것 이상의 놀라운 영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요셉 대신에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함으로써 요셉에게는 다른 아들들보다 두 배의 축복, 두 배의 유산을 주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장자 루벤을 대신해서 장자로 삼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맏아들인 장자에게는 다른 자녀보다 두 배의 유산을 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십이 절, 어, 십삼 절 말씀 보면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할 때 어, X자로 교차해서 오른손을 어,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그리고 왼손을 장남 므낫세의 머리에 두고 축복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른손이 더 큰 축복을 의미하기 때문에 요셉이 처음에 세팅해 줬던 대로 그렇게 앉혀주고 얹, 손을 얹어준 대로 사실 야곱은 오른손을 므낫세의 머리에 올려야 했습니다. 그렇지만 야곱은 의도적으로 오른손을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축복했습니다. 이것은 차남인 어, 자신, 자신도 차남이었지만 어, 하나, 아버지의 축복을 받고 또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았던 것과 비슷하게 하나님 나라에는 어, 또 첫째도 둘째도 없다는 것을 어, 나타내 줍니다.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우리가 이 세상 사는 질서와는 어, 다르다는 것을 말해주죠. 하나님의 나라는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또 장자냐 차자냐가 또 중요하지 않고 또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또 먼저 믿었느냐 나중에 믿었느냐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또 우리의 신분이나 또 직분, 목사냐 장로냐 권사냐 집사냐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다 같은 형제요 자매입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을 이루는 지체들이기 때문에 우열이 있고 순서가 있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또 우리들의 삶을 이끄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야곱의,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는 모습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상속자로 부르셨고 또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이 세상의 가치나 기준과 다르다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부르셨다는 그 약속을 기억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하면서 오늘 하루도 기쁘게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고 영원한 왕이시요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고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영원한 저주와 멸망 가운데서 건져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 삼아주신 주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놀라운 약속, 놀라운 축복을 받은 자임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넉넉하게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